다 와가 막 떠벌리더만은
치킨이 맛있어서요. 치킨을 보여드릴 텐데요. 이건 영천에서 주문을 하였고요. 네, 치킨은 네, 후라이드 먹다가 남은 거 오늘 샀지만 많이 먹었어요, 제가.
떠벌리더만 그러니 다리가 아이고 참 부동산 구경을 해놓으니 저래 야단실이 큰다. 그 뭐 술 먹으면 다 그렇지.
음. 그리고 양념, 네, 양념치킨 맛있어 보이고요.
집에 뭐 퍼져 퍼져가 있다.
콜라, 콜라는 치킨하고 피자하고 당연한 조합으로
음.
나는 그래 그걸 모이니 나는 팥 먹으면 막 속이 가려가 좀 메모사리
맛있게 나오는 것이죠. 자, 한번
맛있네.
먹고
치킨을 제 동생과 함께 먹었습니다.
그 팥 흩어 구우면 잘 먹고 꿀 생각이 나더라.
자, 아우. 겉에 거만 만져도 양념은
꿀, 꿀 줄까?
음,
정말 맛있습니다.
꿀 찍으면 맛있겠다 이래 싶어.
자, 일단은
야, 맛있.
사람들 그래 맛있다고 잘 먹더라.
아, 매워.
먼저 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 그 장사
조금 매워.
자,
뭐 장사에 그 송편이 있더만은 그거를 같이 담아가 이래가 임마 영원히
네, 맵긴 매운데요.
왜 손으로 먹어?
지금마가 그 사실이 떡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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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뭐야지.
음, 그런데 정말 맛있어요.
후바리 떡을 가가면 우야로 가면 채랬다가 다 하고 이제 송편을 니래갖고
좀 맵게 먹어.
그렇지.
응.
그건 그렇지.
그게 왜던 할머니가 그 제가 니래갖고 나는 송편 그게 먹고 싶더라. 그래도 막 니래가 냉동식에 놨다 이거.
음,
나 송편 오늘 가가 먹었다.
물티슈 어딨어?
귤만 먹다.
귤은 귤은 영원히 집에서 가왔더라.
물티슈. 손으로 일단은 물티슈를 닦고요. 음,
귤하고 떡 한 실이 아유 한 실이 있어 그냥 왜 좀 걷어 담고 걷었던도 시리제로 가와가야.
대박 맛있습니다.
그 동생은
음, 아,
거기 식당을 할 모양이라.
뭐야, 그건 뭐이고, 카더라, 저, 내 친구가 카더라.
음, 음, 음.
응.
이영원 씨 동생, 영천 화신 앞에 그, 식당 하는데, 소나무 그 화신 공장이고, 그 앞에 소나무 있고, 그 동네 좀 한 거 있는데, 그 소나무 바로 앞에 그 식당 하는데,
응. 콜, 치킨이랑 콜라. 여기, 여기!
그건 내가 만약 들어도 잊어버렸다. 글로 가면 여기가 뭐 영원히 식당이고 뭐 이래 하더만.
네, 엄청나게 맛있네요.
식당인데 그, 내 친구가 음식 맛은 고만고만하대, 걔한테.
어,
괜찮은데, 사람들하고 그거 가려고 화장실이 너무 더러워. 그거 막 하기 싫더라.
아, 식당은 진짜 화장실이 참 깔끔
한번 안녕하세요.
평소는 탐잡고 하는데, 해도
깔끔해야 돼.
어.
푸세식 화장실 들어가는 느낌이 난다.
아닌가?
느낌이 그만이 안 좋대. 그냥 그건 가기 싫다 하면. 음식은 물만 하다. 괜찮다.
어, 어.
일단 그 부인은 부인 좀
후라이드 치킨은 정말 맛있네요.
나 이거 먹을래.
마동새보다는 많이 크고 장사하겠더라.
이거.
이 가게가 바빠가 가야 되겠다 하면
음, 동이다.
이제 다시 콜라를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떡 들려가지고 막 가더라.
안 매운 거.
유영호 씨 동생 마늘 엄청나게 심어놨다.
음.
어디서?
몰라요. 아니 마늘 많이 심어놨다.
아, 딴 데. 예서야 떡 물어와. 떡 저거
그
음.
아주 고급 떡이대. 아,
유순 씨 그, 그 집에 토지가 많은 모양이더라.
누가?
아, 아니, 껍질만.
유순 씨. 그 토지에
동생 이름 뭐라?
몰라 모른다. 용호라 용호라 하던가 하더라.
네, 진짜 대박이네요.
이제 이름 뭐라 했노?
대박. 아, 대박
용호.
음.
시춘이 했나?
맛있어요.
그, 그 양반, 그 돌아가신 그 어른이 토지가 많았던 모양이지.
맛있. 그게 있나요?
그래.
그래 놓이 동생 네 개 들이 지금이야 이래 들어오고 하니 막
이거 오늘 다 먹으면 어떡해? 이거 피 같아.
피가 차요.
땅 다 뺏길까 이가.
동생도 욕, 욕심이 나지. 그래 들어가는 것 같다.
원래 그래가 지금 옛날 집 앞에 그 창고, 건창고 그거 수리동 옆에 있는 거 그거 양파 창고 한다 하면 높다하나이 저거하고.
빨리 빨리 들어오세요.
다 그 형제간에 돈 욕심이 있지.
음, 다시 양념해봐.
그 히, 그, 아이고, 술 먹고 너글너글 하면 형수라 그런 게 욕심쟁이
아,
언니가 먹고 있어.
이제. 그 뭐 시동생도 좀 안 그렇겠나. 용의 동생도 좀 안 그렇겠나. 사람 욕심 없는 사람이 어딨나.
원래 그래
일단 그래가 막 오늘 꼭 별로다. 그야 그 부페를 많이 시게 놓은 음식도 국하고 뭐 많이 남았어.
많이 시켰는데 뭐
팔십 명이라 그더라.
그래 시켰는데 내보기 구하고 어른들이 동네 어른들이 그 모으러 가고 바로 갔거든.
너무 맛있어요.
아, 그래 놓이 원태가 그렇게 했다 그더라.
부족끼만 그래 원태 형님이
그래 모두 가서 버릇이 막 음식 남거든 경로다 가온나 이렇게 했다 그더라.
갖다 줘라 이렇게 하더라.
어우, 맛있어요.
그래가 막 그거 국대패가 쏘고 공부하고 밥도 뭐 뭐 뭐 많이 남았던 놈 밥 막
도리가 이렇게 그거 할 때 <laughs> 누구 닮은 것 같아.
서늘해도 막 밥하고 국하고 시금치 나물하고 뭐 김치하고 잘 먹었다.
음, 음, 음.
지금 오, 오 분 십오,
난 떡 저거는 막 그래 한 시계 먹었나.
아, 매워!
어?
시, 좀 매콤한 거 씨 조각인가 니 조각인가 국물 털어보고 좀 먹고.
여보? 어, 어.
어우, 맵지 않습니까?
너거는 뭐 통닭 먹으면 뭐 밥 안 먹어도 되겠지?
응. 토끼 같아.